수원 대일학원 재경관리사 소득세 파트 삼백육십이 페이지 세액공제 파트 가보겠습니다. 요 파트는 따로 주관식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자, 바로바로 문제풀이 갈게요. 자, 일 번 소득세법상 세액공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근로소득이 있는 자는요, 표준세액공제 십삼만 원과 특별세액공제 중에서 선택하여 적용할 수 있다. 오케이, 맞는 얘기시죠. 요건 뭐 앞에 책을 찾아보시면 있으실 거고, 다만 요 이제 금액을 물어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근로소득 있는 자는 십삼만 원, 다음에 성실사업자는 십이만 원, 그 외의 자는 칠만 원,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근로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근로자는 십삼만 원, 성실사업자는 십이만 원, 다음에 그 외의 자는 칠만 원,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 이 번 보험료 세액공제는 일반 보장성 보험과 장애인 보장성 보험에 대해서 각각, 각각 일반 보장성 보험료 다 낸 거 합계와 장애인 보장성 보험료 낸 거 다 합계 따로따로 해서 각각 백만 원의 한도로 이제 세액공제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이제 나오는 산식은 제가 이렇게 뽑아놨는데, 여기 보시면은 장애인 거 보험료 납부한 거하고 백만 원 중에 작은 거, 다음에 일반 보장성 보험료 보험료 납부한 거하고 백만 원 중에 작은 거, 여기에 장애인 거는 십오 퍼센트, 다음에 일반 거는 십이 퍼센트, 요렇게 세액공제가 적용이 됩니다. 다음 삼 번 의료비 세액공제는 본인 외에 지출한 의료비가 전혀 없더라도 본인이 지출한 의료비 전액에 대해서 세액공제가 가능하다라고 적혀있는데 아니에요. 요거는 왜 틀렸냐면은, 자, 지우고 하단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답은 일단 삼 번인데, 어, 의료비가 여기 있네요. 의료비는 기본적인 산식, 이제 위에 이렇게 표가 있는데 요거 사실 보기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기본 산식은 민 의료비 납입액과 마이너스 총급여의 삼 퍼센트를 한 금액, 이거하고 다음에 칠백만 원 중에 작은 거를 한도로 합니다. 되셨죠? 그래서 요렇게 되는데 한도가 칠백인 거예요, 결국. 그래서 둘 중에 작은 걸로 이제 기본적인 금액으로 지출을 하는데, 이 의료비 납입액에 들어가는 순서는, 순서는 일 번 일반 의료비가 있고요. 다음에 이 번 특정 의료비가 있고요. 다음에 삼 번 난임시술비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일반 의료비 납입액에 들어가는 금액이 요게 되셨죠? 의료비 납입액에 들어가는 일반 의료비 금액이 총급여 삼 퍼센트에 미달한다. 그러면은 이 금액이 마이너스가 나오실 거거든요. 되셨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백 원이고 다음에 마이너스 총급여 삼 퍼센트 했더니 천 원이래요. 그럼 마이너스 구백이 될 거 아니에요.
괜찮으시죠? 여기까지? 그럼 마이너스 구백과 칠백만 원 중에 작은 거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구백이죠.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금액이 떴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다른 의료비 지출액이 있다면 다른 의료비 지출액에서 다시 차감을 해요. 예를 들어 특정 의료비가 예를 들어 천 원이 있다고 보면은 저렇게 마이너스 구백 뜬 거를 천 원에서 빼주게 됩니다. 그럼 나오는 금액이 얼마가 되냐면 백 원이 되시죠? 그래서 요 백 원에 대해서만, 백 원에 대해서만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해되세요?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여기 보면 뭐라고 적혀있냐면은 일반 의료비에 마이너스 총급여 삼 퍼센트를 한 금액과 칠백만 원 한도다. 그래서 요게 기본 산식인데 만약에 총급여액의 삼 퍼센트에 미달하는 경우가 있다. 일반 의료비가. 그러면은 일반 의료비를 의료비 납입액에 대입했는데 총급여의 삼 퍼센트에 미달한다는 거는 앞에 있는 결과값이 마이너스가 나왔다. 그럼 특정 의료비에서 뺀다 라는 말인 거예요. 선생님, 근데 요거 특정 의료비까지 뺐는데 또 마이너스가 뜨면요? 그럼 이제 난임시술비에서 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무슨 얘기인지? 자, 그래서 지우고 다시 한번 써보면 만약에 일반 의료비가 백 원, 다음에 특정 의료비가 천 원이라고 봤을 때 총급여의 삼 퍼센트가 계산을 해보니까 천 원이에요. 그리고 의료비 납입액에 이제 들어가는 게 순서대로 일, 이, 삼이 들어간다 그랬죠? 그래서 일반 의료비가 백 원이 들어가면은 앞에 있는 결과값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구백이 되죠? 마이너스 구백. 그러면 앞에 있는 결과값이 마이너스가 뜨게 되면은 다음에 들어가는 특정 의료비에서 이제 차감을 하시는 거예요. 마이너스 구백. 요렇게. 그래서 실질적으로 인정받는 의료비는 얼마밖에 안 되는 거예요? 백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되셨죠? 자, 그래서 요런 의미로서 이제 보셔야 되고, 요거를 그래서, 그래서 조금 꼼수인데, 꼼수인데 이게 무조건 먹히진 않아요. 아셨죠? 재경관리사 이제 난이도 정도면은, 난이도 정도면 보통 이제 어떻게 계산하면 그냥 나오냐면은 일반 의료비하고 특정 의료비하고 지출한 금액을 더한 다음에, 아이고, 다시 더한 다음에 마이너스 총 급여액의 삼 퍼센트를 하시고 이 산식에다가 곱하기 십오 퍼센트를 하시면은 보통 의료비 문제는 웬만하면 풀릴 거예요. 보통 의료비 문제는. 왜냐면 난임시술비까지 막 섞어서 주면은 어차피 이제 시간 내에 막 어려워가지고 헤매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요 산식안에서 웬만하면 끊어져요.
되셨죠? 그래서 이게 무조건은 아닙니다. 그냥 쉽게 계산하시는 약식 산식인 거예요. 그래서 아, 저렇게 계산하면은 웬만하면 풀리겠구나 라는 생각. 자, 그래서 답안에 가시는 거는 삼 번 틀리셨죠? 의료비 세액공제액에 일반 의료비가 만약에 없으면, 없으면 총급여액의 삼 퍼센트를 뺐을 때 이게 마이너스 천 원 그대로일 거니까 아래 있는 특정 의료비를 빼고 남는 금액에 대해서 이제 의료비 세액공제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답안에 가시는 거 삼 번 틀리셨고, 기부, 기부금 세액공제도 한도가 존재하고요. 다음에 기부금 한도 초과액은요 십 년 동안 이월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법인세 기준에서 이제 찾아보셔도 그거랑 동일한 얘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 답안에 가시는 거 삼 번. 자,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자, 이 번. 요 문제는 사실 근로소득 결정세액을 계산하면 얼마일까요? 인데 이 문제는 사실 조금 아, 재경관리사 문제로는 조금 오버하지 않을까. 물론 여기 보면 근로소득 세액공제 한도 내의 금액이라고 가정한다 라고 적혀 있는데 아마 문제 좀 출제하실 때는 여기다가 근로소득 세액공제 산식은 어떻게 됩니다 라고 주어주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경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뭐 그거는 뭐 출제자 마음이시니까. 자, 그래서 지금은 없으니까 산식을 좀 보셔야 되는데, 자, 근로소득 세액공제 산식은요 요렇게 돼요. 위에 상단 요렇게 박스 되셨죠? 테두리 한번 쳐볼까요? 알아보기 쉬우라고. 요렇게 박스 괜찮으시죠? 자, 그래서 이걸 이제 계산하기 위해서는 뭐부터 하셔야 되냐면은 근로소득에 따른 산출세액이 얼마인지부터 계산하셔야 돼요. 근로소득에 따른 산출세액이 얼마인지. 되셨죠? 그래서 요거부터 이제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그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종합소득 산출세액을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종합소득 산출세액을 계산을 해보면 계산해 볼게요. 아, 어디다 쓸까요? 자리가 없는데 여기다 그냥 쓸까요? 종합소득금액에 사천만 원인데 마이너스 종합소득공제를 빼면 나오는 게 과세표준이시죠? 요렇게. 그럼 과세표준이 삼천이니까 삼천만 원에 대한 구간은 두 번째네요. 그럼 여기에다가 대입을 한번 해보면 칠십이만 원에 플러스 가로 열고 삼천만 원에 천이백만 원 초과에 대해서 곱하기 십오 퍼센트를 하면은 이게 산출세액이란 얘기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천팔백만 원에 영 점 일오 플러스 칠십이만 원 하시면은 종합소득 산출세액은 삼백사십이만 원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하단에다가 한번 써보면 산출세액은 삼백사십이만 원, 자, 그러면은 요 산출세액을 가지고 위에, 위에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한번 해보게 되면은, 자, 종합소득 산출세액이 지금 얼마냐면은 삼백사십이만 원 곱하기 근로소득금액이 지금 얼마냐면은 이천이래요. 나누기, 안 보이니까 잠깐 땡길게요. 자, 그러고 종합소득금액은 지금 사천이었죠. 사천. 그러면 요거 이제 계산을 하면은 근로소득 산출세액은 백칠십일만 원이시거든요. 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하단에 어디에 대입되냐면은 이 근로소득 산출세액이 지금 백삼십만 원을 초과했죠. 원래 한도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한도 내금액이라는 걸 문제를 뭐로 미리 보고 다음에 이제 한도 산식은 이제 제가 캡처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백삼십만 원 초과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요 산식에 이제 대입을 하게 되면은 근로소득 세액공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근로소득 세액공제는 칠십일만 오천 원, 다음에 조금 땡길까요? 이렇게. 다음에 플러스 근로소득 산출세액이 백칠십일만 원 마이너스 백삼십만 원을 한 금액에 삼십 퍼센트다. 얘네가 갈 자리가 없네요. 자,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보면, 자, 백칠십일만 원에 백삼십만 원을 빼고 영 점 삼을 한 다음에 앞에 있는 칠십일만 오천 원을 더해주시면요, 세액공제는 팔십삼만 팔천 원이 됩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우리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이제 뭐라 그랬냐면은 근로소득 결정세액이거든요. 근로소득 결정세액, 종합소득이 아니라. 자, 그래 지금 나와 있는 게 백칠십일만 원에서 근로소득 세액공제에 들어가시는 팔십삼만 팔천 원을 빼고 그 외 나머지 세액공제는 지금 안 보여요. 뭐 보험료나 의료비나 이런 거 안 보이니까 백칠십일만 원에서 팔십삼만 팔천 원을 빼주면은 답안에 가시는 거는 팔십칠만 이천 원이 답안이 되실 것 같네요. 되셨죠? 자, 다음 하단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삼 번. 다음 중 종합소득공제와 세액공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도 세액공제는 당연히 가능하시죠. 그죠? 지출한 급식비도 세액공제가 가능하고요. 다음에 건강보험료 같은 경우는요, 이제 근로자 부담분은 전액 소득공제가 가능하다. 이건 앞에서도 했었죠. 사업소득이 있는 거주자가 지출한 보험료도 세액공제가 아니에요. 보험료 세액공제는 특별세액공제예요. 근로자가 받으실 수 있고, 다음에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근로자만이 적용할 수 있다라고 적혀있는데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라면은 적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로자만 받으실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답안에 가시는 거 이 번이시고요. 자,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에 사 번. 다음 중 거주자 김삼일 씨의 교육비 세액공제 대상이 아닌 것은 어떤 것일까요? 자, 일단 본인은 교육비 세액공제에서 대학원까지 가능하시죠. 이런 얘기 이제 전산세무 하시면서 하시는 거고, 다음에 대학교를 다니는 이제 사람 같은 경우는 연령을 안 보고 소득만 보죠. 그래서 부양가족이 소득이 없으시면은 가능해요. 다음에 마찬가지 유치원비도 소득만 보시면 되고, 다음에 직계존속에 대한 교육비는 안 되죠. 되셨어요? 다만 이 사람이 장애인이고 장애인 특별교육을 받는 대상이라면은 그 장애인 특별교육비는 가능해요. 근데 그런 얘기가 없으니까, 예외적인 얘기가 없으니까 답안에 직계존속에 대한 교육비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답안에 가시는 거 이 번이시고요. 자, 내려가 볼게요. 자, 다음에 오 번. 자, 교육비 세액공제네요. 자, 교육비 세액공제 하단 가서 한번 보면은 교육비 세액공제는 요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기본 산식이에요. 기본 산식. 근데 요 기본 산식이 조금 알아보기가 불편해서 하단에다 이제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본인을 제외하고 그 외 나머지 사람은 어, 대학생이라면 민 교육비 납, 납입액과 다음에 구백만 원을 한도로 둘 중에 작은 거에다가 곱하기 십오 퍼센트의 교육비 세액 공제를 해주고, 다음에 그 외의 자, 다만 대학원은 안 돼요. 그 외의 자는 교육비 납입액과 삼백만 원을 한도로 이제 십오 퍼센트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다만 이거에 대한 얘기는 인당으로 계산하셔야 돼요. 인당. 되셨죠? 인당. 그래서 따로따로 이제 계산이 들어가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자, 옆에 오 번 보면서 그럼 대입을 한번 해보면, 어, 일단 대학원생이 있네요. 어, 그래서 대학원 학비가 있는데 대학원은 제가 안 된다 그랬죠. 대학원은 안 된다. 되셨죠? 대학교까지 가능해요. 대학원은 본인밖에 안 됩니다. 네, 장남이라서 안 되고요. 차남 같은 경우는 지금 나와 있는 게 사업소득 금액이 이백만 원 있대요. 이 교육비 세액공제는 소득을 보거든요. 전산세무 하신 분들 이제 익숙하실 텐데, 교육비 세액공제는 소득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연간 소득금액이, 이건 종합퇴직 양도 다 합친 거예요. 백만 원 이하인 자. 요렇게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뭐 세분화적인 얘기는 아마 전산세무나 아니면 재경관리사 기본 강의 들으시면서 들으셨을 거고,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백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차남대학교도 안 되고요. 자, 다음 그러고 장녀 같은 경우는 정기예금이자 오십만 원 있는데 이거 조건부 종합과세죠. 그럼 분리과세 될 거니까 이천만 원 이하니까 소득이 없는 걸로 봐서 장녀의 고등학교 이제 수업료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삼백만 원 가능하고요. 그러면 교육비 납입액은 그 외의자니까 지금 첫 번째 장녀께 있네요. 장녀. 그래서 민 삼백만 원과 삼백만 원 중에 작은 걸로 해서 곱하기 십오 퍼센트 되셨죠? 요렇게 계산이 될 거고, 다음에 차녀의 외국어 학원비인데 얘가 지금 취학 후 아동이에요. 취학 전이면 학원도 되는데 취학을 하고 나서는 학원비가 공제가 안 됩니다. 세액공제가. 그래서 안 되고요. 신용카드 소득공제 계산하실 때는 포함이 되는데 그 교육비 세액공제 계산하실 때는 포함이 안 돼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럼 해당이 되는 교육비 세액공제 금액은 삼백만 원밖에 없네요. 지금 장녀 거밖에 없으니까. 그래 답안에 가시는 거 이 번. 세액공제 금액이 얼마냐가 아니라 지출액으로 얼마니까 삼백만 원이 해당이 됩니다. 저는 산식을 일부러 한번 써봤고, 자, 다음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자, 교육비 세액공제액을 계산하면 얼마니요? 요건 이제 계산을 하셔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게 본인의 대학원비라고 나왔죠. 본인 거 대학원비는 가능해요. 아까 제가 대학원은 본인만 가능하다 그랬죠. 사업소득이, 사업소득 금액이 오백만 원 있는 배우자래요. 안 돼요. 소득금액 백만 원 넘었죠. 요거 소득하고 소득금액 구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아, 구분하셔야 돼요. 소득 아니에요. 소득금액이에요. 다음에 십오 세인 장녀의 중학교 학비다라고 적혀있죠. 이백오십만 원 가능해요. 소득 얘기 없으니까. 칠 세인 차녀의 유치원 학비 오케이 가능해요. 소득 얘기 없으니까. 그럼 제가 인당 계산하라 그랬죠. 그럼 본인은 한도가 없어요. 본인은 전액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첫째 본인 육백만 원에 십오 퍼센트가 해당이 될 거고요. 구십. 다음에, 어, 장녀 민 이백오십만 원과 삼백만 원 중에 작은 금액의 십오 퍼센트가 해당이 돼서 삼십칠만 오천 원이 될 거고요. 차녀 똑같이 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에 십오 퍼센트가 해당이 돼서 이십이만 오천 원이 해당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다 더하시게 되면 다방에 가시는 건 백오십만 원이시겠네요. 그래 다방에 삼 번입니다. 되셨죠? 자, 다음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자, 다음에 칠 번. 다음 중 소득세법상 종합소득공제와 세액공제 대화에 대해서 가장 올바르지 않은 설명을 하고 있는 자는 누구인가요? 자, 김서울씨. 저는 근로자인데요. 제가 쓴 교육비뿐만 아니라 배우자, 직계존속, 직계비속 교육비 모두 공제 가능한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직계존속의 교육비는 공제 대상이 아니더라고요. 오케이, 맞죠? 다만 이 직계존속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장애인 특수교육비를 지출해서 장애인이다 라 그러면은 가능합니다. 다음 이경기. 아, 그렇군요. 저도 근로소득자인데요. 올해 연말정산 시 특별세액공제 신청서를 제출하지 않았는데 그러면 표준세액공제를 십삼만 원을 적용을 해요. 이거 앞에서 제가 얘기를 했고요. 박부산씨. 네, 맞아요. 저는 근로소득이 없고 사업소득만 있어서 항목별 특별세액공제를 적용받지 못하네요. 자, 얼마 전 둘째 딸이 수술을 받아서 의료비 지출이 많았었거든요. 라고 적혀 있거든요. 오케이, 맞고요. 그래서 의료비도 이제 특별세액공제에 해당이 하시, 해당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사업소득이 있으시면요, 기본적으로는 원래는 안 돼요. 근데 저 사람이 만약에 저 사업소득자가 조특법상 이제 성실사업자다 그러면 이제 선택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표준세액공제 십이만 원에 기부금세액공제 더한 금액과 뭐 의료비 다음에 뭐 보험료 이런 거 지출하신 금액에 대해서 선택하는 얘기도 있어요. 아, 다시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이에요. <laughs> 아셨죠? 보험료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정정해 드릴게요. 표준세액공제 십이만 원과 기부금 세액공제 이제 더한 금액하고 다음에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 세액공제 이제 한 금액하고 둘 중에 선택하실 수 있어요. 조특법상 이제 사업소득에 해당하는 음, 그런 자라면, 성실사업자에 해당하는 자라면. 그래서 그렇게 되시니까 하나 정, 이제 정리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우리 기본서에는 그 얘기가 있어요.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사업소득만 있으시면은 의료비 세액공제가 안 됩니다. 다음 사 번 조대전 씨. 아, 정말 아쉽군요. 저는 둘째 아들의 위에 대학 등록금을 지출했는데 아들이 이십 세가 넘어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니기 때문에 교육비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없다? 아니죠. 제가 아까 교육비 세액공제는 소득만 본다 그랬죠? 나이는 상관이 없습니다. 답안에 가시는 거 조대전 씨 틀렸습니다. 되셨죠? 자, 하단으로 내려가 볼게요. 음, 자, 팔 번을 보면은 팔 번 다음 자료를 기초로 근로자 김삼일 씨의 이천이십일 년도 보험료 소득공제 금액과 세액공제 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일까요? 가 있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 이 사람 근로자니까, 근로자니까 건강보험도 가능할 거고 고용보험도 가능할 거라서 요렇게 두 개 들어가는 거는 소득공제가 되실 거예요. 요건 이제 앞에 파트에서도 했었고, 그래서 다방의 소득공제는 삼백십이만 원이 일단 해당이 될 텐데, 자동차 보험료라든가 장애인 전용 상해보험료 같은 경우는 보장성 보험료니까 세액공제가 가능하고, 보장성 보험료는 저축성 보험료는 안 돼요. 되셨죠? 그래서 요렇게 해당이 되고, 이제 산식에 대입을 한번 해보면 보험료 세액공제 같은 경우는요, 일반 보장성 보험이 있고 다음에 장애인 보장성 보험이 있는데, 민 보험료 납입액과 다음에 백만 원 중에 다음에 작은 거에다가 일반이라면 십이 퍼센트, 다음에 장애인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에 해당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주의사항은 뭐냐면은 교육비 생각을 하시면서 어? 인당인가봐 그러시면 안 돼요. 되셨죠? 요거는 보험료 납입액은 각 해당 합계예요. 그래서 일반 보장성 보험료 다 합친 거, 다 합친 거, 다음에 장애인 보장성 보험료 다 합친 거, 이렇게 가셔야 돼요. 되셨죠? 그래서 지금 본인이 자동차 보험료 지출했다. 자, 그래서 팔십만 원인 거고, 이게 만약에 장애인 전용이 아니다, 그냥 상해보험료다. 그럼 삼백만 원하고 팔십만 원 더해서 보험료 납입액에 일반 보장성 자리에다 더해서 갖다 넣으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 자리에 지금 들어오시는 게 팔십만 원, 다음에 이 자리 들어오는 게 삼백만 원. 되셨죠? 그러면 팔십만 원에 십이 퍼센트 하면은 구만 육천 원이고, 다음에 백만 원에 십오 퍼센트를 하시면은 십오만 원이겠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다방에 가시는 거 이십사만 육천 원, 다방에 가는 거 이 번이겠네요. 자, 다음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구 번 갑니다. 구 번. 그럼 아까 거 일단 펴놓고요. 요거였죠? 자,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자료를 기초로 의료비 세액공제를 계산하면 얼마일까요? 가 있네요. 일단 안 되는 거 고를게요. 어, 지금 나와 있는 게 장녀의 쌍꺼풀 수술비는요, 치료 목적이 아니시면 안 돼요. 되셨죠? 이게 만약에 가로 열고 치료 목적이다 그러면 가능한데 기본적으로는 되질 않습니다. 그러고 건강검진비 가능하고요. 안경 같은 경우는 오십만 원 기준으로 가능해요. 오십만 원이 한도거든요. 뭐 요것도 전산세무 하시면서 많이 하시는 거고, 다음에 암 치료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시게 되는데, 원래 구분을 하시면요, 본인하고 다시 본인하고 다음에 아래 보면은 부친이 지금 칠십삼 세거든요. 그래서 본인하고 부친 같은 경우는 지금 의료비 기준으로는 경로자가 육십오 세 이상이에요. 그래서 둘 다 이제 특정 의료비에 해당을 합니다. 해당 거주자나 이제 육십오 세 이상인 자가 특정 의료비다가 해당이 되고, 장남의 안경 구입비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의료비로 해당이 되는데, 아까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그냥 약식으로 이렇게 갖다 때리셔도 답이 나옵니다 라고 제가 아까 설명드렸거든요. 그래서 때려서 바로 답을 내보면은 일반 의료비가 얼마냐면은 음 지금 오십만 원이고, 안경 구입비, 다음에 특정 의료비가 지금 얼마냐면은 본인 거 백오십에 부친 거 육백만 원에서 칠백오십만 원이거든요. 그리고 총급여액은 비과세는 제외해야 돼요. 그래서 사천만 원에 이백사십만 원 빼면은 삼천칠백육십만 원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자, 그래서 요렇게 되는데, 요렇게 놓을까요? 그냥 요렇게 되는데, 지금 뒤에 거부터 곱하고 앞에를 빼야 되니까, 곱하고 앞에 빼야 되니까 삼천칠백육십만 원에 삼 퍼센트를 곱해주면은 백십이만 팔천 원에, 팔천 원에, 자, 다음에 오십만 원에 칠백오십만 원 더하면 팔백만 원이네요. 자, 그럼 빼게 되면 얼마 나오냐면은 육백팔십칠만 이천 원 나오거든요. 여기에 십오 퍼센트를 해주면은 답안에 가시는 거는 백삼만 팔백 원이 됩니다. 그래 답안에 가시는 거 일 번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확인하실 수가 있고, 요거를 이제 정상적인 산식으로 한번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면 일반 의료비가 오십만 원, 특정 의료비가 지금, 음, 칠백오십만 원이니까 앞에, 앞에 여기가 오십만 원부터 들어갈 거고, 다음에 총급여액이 지금 아까 삼천칠백육십만 원이었죠? 곱하기 삼 퍼센트를 하게 되면은 앞에 거를 계산했을 때, 앞에 걸 계산했을 때 삼천칠백육십만 원에 삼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만 원을 하면 앞에 있는 결과값이 얼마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육십이만 팔천 원이 나와요. 그럼 이 마이너스 나온 금액에 대해서는 이제 이 번, 삼 번 순서대로 뺀다 그랬었죠. 그래서 이 번에 칠백오십만 원에다가 마이너스 육십이만 팔천 원을 빼시면 나오시는 금액이 얼마가 되냐면은 요게 우리 아까 계산했던 육백팔십칠만 이천 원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곱하기 십오 퍼센트를 하시면은 이제 세액공제가 되는구나 라는 거. 난임시술비는 이제 이십 퍼센트인데 요렇게 이제 계산을 하면 되는구나 라는 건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무조건은 아니에요. 산식이 이제 약식 산식이.
그래서 무조건은 아니라서 이게 원산식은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재경하면서는 웬만하면 약식으로 쳐도 웬만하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틀려서 죄송하고요. 자, 소득세, 어, 세액 감면은 여기까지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